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눈 뜨는 그 순간이 있으시죠? 아, 또 시작이구나 하며 한숨 쉬고 일어나면 한 번 깨진 잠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뒤척이다 보면 어느새 창밖이 훤해져 버리고 아침엔 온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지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영상 끄기 전에 꼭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혹시 그 밤소변이 단순히 나이 탓이나 물을 많이 마셔서가 아니라 몸속에서 타오르는 작은 불씨 때문이라는 사실 들어보셨습니까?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조용히 몸속을 갉아먹는 그 염증이 당신의 숙면을 깨우고 다리에 쥐를 오게 하고 아침마다 몸을 무겁게 만드는 진짜 범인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나이 탓이지 물 많이 마셔서 그래 소금은 독이야 이렇게 단정하며 전혀 엉뚱한 데서 원인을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렇게 피했던 소금이 오히려 밤소변을 멈추는 열쇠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믿기 힘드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수면과 염증을 연구하면서 깨달았죠. 몸을 망치는 건 짠맛이 아니라 불균형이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수면과 염증의 상관관계를 연구해온 이세영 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동안 여러분이 알고 있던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이야기입니다. 잠들기 전 단 한 잔으로 밤소변과 염증을 동시에 잠재우는 방법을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집에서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고 빠르면 삼 일 안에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왜 아무리 노력해도 밤소변이 줄지 않았는지, 왜 몸이 늘 무거웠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합니다 한 줄 남겨주세요. 얼마 전 제 이웃이신 칠십일 세 정순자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오 년 넘게 밤마다 두세 번씩 화장실을 다니느라 늘 피곤해 하셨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 걸 뭘 하시며 그냥 받아들이셨죠. 아침마다 눈밑이 푸르스름하고 낮엔 자꾸 졸음이 쏟아지는데도 그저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순자님의 생활 습관을 들여다보니 참 안타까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며 저녁마다 김치도 물에 헹궈 드시고 국물도 거의 안 드셨어요. 물도 일곱 시 이후엔 입에도 안 대셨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일부러 참으신 거였죠. 좋은 습관이라 믿으셨지만 그게 오히려 몸속 수분 균형을 깨뜨리고 염증을 키우고 있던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한 제안을 드렸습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 미지근한 물 한 잔에 소금 한 꼬집 그리고 레몬즙 한 방울만 넣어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엔 의아해하셨습니다.
소금을 넣으라고요 하시면서 놀라셨어요. 그런데 단 삼 일만 실천해 보시라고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불안하게 깨던 새벽이 사라진 겁니다. 이틀째 되던 날 아침 정순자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박사님, 어젯밤에 한 번도 안 깼어요 하시는 목소리가 얼마나 밝으시던지요. 몇 년 만에 푹 잤어요 하시며 웃으시던 얼굴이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히 운이 좋아서 그랬던 게 아닙니다. 몸속 염증을 잠재우고 수분 균형을 맞춰주니까 자연스럽게 밤중 각성이 줄어든 겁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시면 왜 그동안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도 효과가 없었는지 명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밤소변의 진짜 원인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놓치고 있던 핵심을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이유를 나이 탓으로 돌리시는데요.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방광이 약해져서도 아니고요. 진짜 이유는 몸속 염증이 방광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일본 나가사키 대학교에서 육십 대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은 밤중 배뇨 횟수가 이 배나 많았습니다. 염증이 방광 점막을 예민하게 만들어서 조금만 소변이 차도 금방 신호를 보내는 거죠. 제가 만난 육십팔 세 박영수님도 비슷한 경우였습니다. 이분은 밤마다 세 번씩 깨서 화장실을 다니셨는데 염증 수치를 낮추는 생활 습관을 삼 주 정도 실천하시니까 밤소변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하루에 한 번 미지근한 물로 체내 균형을 안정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문제였던 거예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찬물은 절대 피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찬물은 오히려 몸을 긴장시켜서 염증 반응을 더 활성화할 수 있거든요. 혹시 밤에 자주 깨는 게 단순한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염증을 잠재우면 밤소변도 함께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저염식의 함정입니다. 건강을 위해 소금을 지나치게 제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이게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소금 즉 나트륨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염증이 활성화됩니다. 유럽 비뇨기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적정량의 염분 섭취가 야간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칠십사 세 김정자님은 평생 짜게 먹는 걸 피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저염식 하라고 하셔서 김치도 씻어 드시고 국물도 거의 안 드셨죠. 그런데 이상하게 다리에 쥐가 자주 나고 야간뇨도 더 심해지셨어요. 제가 소금물 한 잔 습관을 권해드렸더니 불과 일주일 만에 증상이 개선되셨습니다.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천일염 한 꼬집을 타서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마시는 거였죠. 여기서 중요한 건 짠맛이 느껴지면 양이 과한 겁니다. 물에 거의 녹아서 거의 맛이 안 날 정도로만 넣으시면 됩니다. 혹시 너무 싱겁게 먹으며 오히려 피곤해지신 적 있나요? 그렇다면 적정 염분 섭취를 다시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수면 중 수분 손실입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에도 호흡과 땀으로 약 사백 밀리리터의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생각보다 많죠. 국내 수면의학회 자료를 보면 탈수된 상태일수록 수면 중 각성 횟수가 이 배 이상 많다고 나와 있어요. 몸이 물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뇌가 깨우는 겁니다. 육십육 세 이은자님은 밤마다 입이 바싹바싹 말랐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가기 싫어서 물을 일부러 참으셨어요. 저는 그게 오히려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미지근한 컵만 마시면 된다고 알려드렸죠. 직전에 마시면 금방 화장실 가고 싶어지니까 한 시간 정도 여유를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은자님은 이 습관을 시작하신 뒤로 입 마름 증상도 사라지고 밤중에 깨는 횟수도 확 줄었습니다. 오늘 밤 물 한 잔 챙기실 수 있을까요? 그 한 잔이 여러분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전해질 불균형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몸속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깨지면 근육 경련과 수면 각성이 잦아집니다. 국립보건연구원 자료를 보면 전해질 불균형이 야간 근육 경련과 불면을 유발한다고 발표했어요. 특히 나트륨이 부족하면 근육 신호 전달이 제대로 안 되면서 다리에 쥐가 나거나 몸이 저리는 증상이 생깁니다. 칠십 세 박선호님은 밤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서 비명을 지르며 깨곤 하셨습니다. 낮에도 다리가 묵직하고 쉽게 피곤해지셨죠. 제가 소금물 습관을 권해드렸더니 놀랍게도 다리쥐 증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소금물에 레몬 한 방울을 더하면 나트륨과 칼륨 균형이 더 안정되거든요. 다만 공복엔 피하시고 저녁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위가 비었을 때 소금물을 마시면 속이 쓰릴 수 있거든요. 밤에 다리 쥐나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전해질 균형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소금과 레몬의 시너지 효과입니다. 소금 속 나트륨은 수분을 몸에 붙잡아두는 역할을 하고 레몬 속 칼륨과 비타민씨는 염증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정말 강력한 조합이 되는 거죠. 미국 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비타민씨가 염증성 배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칠십일 세 정순자님이 바로 이 조합으로 숙면을 되찾으셨습니다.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소금 한 꼬집 그리고 레몬 한 방울만 짜 넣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레몬이 없으면 레몬즙도 괜찮아요. 다만 너무 신맛이 나면 위가 자극될 수 있으니까 한 방울 정도만 넣으시면 충분합니다. 오늘 바로 이 한 잔 시도해 보실래요? 삼 일만 해보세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균형만 잡아줘도 우리 몸은 금세 반응합니다. 밤중에 깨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이 달라지죠. 지금까지 왜 밤소변이 생기는지 그 원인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드렸습니다. 이제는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녁 식사 습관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짠 국물은 피하되 수분은 꼭 유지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엔 국물을 아예 안 드시는데요. 그러면 오히려 몸이 탈수 상태가 되어서 밤중에 더 자주 깨게 됩니다. 짠 국물 대신 미지근한 물이나 담백한 차를 드시는 게 좋아요. 식사 후엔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소화도 잘 되고 몸속 염증도 잠재워 주거든요. 저녁 식사 때 김치나 젓갈 같은 짠 반찬을 너무 많이 드시면 몸이 부으면서 밤중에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아예 소금을 안 드시면 안 돼요. 적당한 간은 필요하니까요. 핵심은 균형입니다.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딱 적정선을 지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잠들기 한 시간 전 루틴 만들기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습관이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안정시킵니다. 오늘은 아홉 시에 물 마시고 내일은 열한 시에 마시고 이렇게 들쑥날쑥하면 몸이 적응을 못해요. 저녁 열 시면 열 시, 열한 시면 열한 시 딱 정해놓고 그 시간에 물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심호흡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스트레칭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앉아서 목 돌리고 어깨 풀고 다리 쭉 펴보는 정도면 충분해요. 심호흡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는 걸 오 번 정도만 해보세요. 이렇게 루틴이 잡히면 몸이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염증 수치도 낮아지고 수면의 질도 올라가죠. 세 번째는 좋은 소금 한 꼬집의 힘을 아시는 겁니다. 소금이라고 다 같은 소금이 아니에요. 정제염보단 천일염이나 미네랄염이 훨씬 좋습니다. 정제염은 나트륨만 남아있지만 천일염은 마그네슘, 칼슘 같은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거든요. 이런 미네랄이 염증을 완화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소금 한 꼬집 이하로만 넣으세요. 한 꼬집이 정확히 얼마냐고요? 엄지와 검지 두 손가락으로 살짝 집은 정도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짠맛이 나는데 그러면 안 돼요. 물에 녹아서 거의 맛이 안 느껴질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이 양이면 몸에 부담 없이 염증만 잠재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레몬 한 방울의 방패 효과입니다. 레몬 속 칼륨은 나트륨을 조절해주고 비타민씨는 염증을 완화합니다. 둘이 만나면 정말 강력한 항염 효과가 생기죠. 레몬 한 방울이면 충분해요. 반쪽이나 한 개를 다 짜 넣으실 필요 없습니다. 손으로 살짝 눌러서 한두 방울만 똑 떨어뜨리세요. 위가 약한 분들은 레몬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럴 땐 이 일에 한 번 또는 삼 일에 한 번씩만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지 매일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몸 상태를 보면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레몬이 없으면 시중에 파는 레몬즙도 좋아요. 다만 설탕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시고 백 퍼센트 레몬즙으로 고르세요. 다섯 번째는 꾸준함이 답이라는 겁니다. 우리 몸은 삼 일, 칠 일, 이십일 일 단위로 바뀝니다. 처음 삼 일은 적응 기간이에요. 몸이 낯설어 하죠. 그런데 칠 일이 지나면 몸이 이 습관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이십일 일이 지나면 완전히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시작하면 삼 일 뒤 밤이 달라집니다. 일주일 뒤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고 삼 주 뒤엔 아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개운해지실 겁니다. 중간에 하루 이틀 빠뜨리더라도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가지 생활 루틴을 정리해드렸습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죠. 저녁 식사 후 물 한 잔, 잠들기 전 루틴 만들기 좋은 소금 한 꼬집, 레몬 한 방울, 그리고 꾸준함. 이것만 지키시면 밤소변도 줄고 염증도 잠재워집니다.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을 쭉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핵심은 단순합니다. 밤소변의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몸속 염증과 수분 불균형이었고 해결의 시작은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잘못된 상식을 믿으며 엉뚱한 곳에서 원인을 찾고 있었던 거예요. 수십 년 동안 피해야 한다고 믿었던 소금이 사실은 당신의 숙면을 지켜주는 파수꾼이었다는 사실, 오늘부터 다시 바라봐야 합니다. 물론 과한 소금은 문제입니다. 하지만 적정량의 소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염증을 잠재우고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잘못 관리했을 때 위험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금을 지나치게 제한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염증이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밤중에 자주 깨고 다리에 쥐가 나고 아침마다 몸이 무거워집니다. 수분도 부족하면 뇌가 계속 깨우니까 숙면을 취할 수가 없죠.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만성 피로로 이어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 효과를 보세요. 잠들기 전 소금물 한 잔만 마셔도 몸속 염증이 잠재워지고 전해질 균형이 안정됩니다. 밤중에 깨는 횟수가 확 줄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이 달라지죠. 다리 쥐도 사라지고 낮 동안 활력도 생깁니다. 몸이 가벼워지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하루가 행복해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딱 하나만 제안하고 싶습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습관이에요. 잠들기 한 시간 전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소금 한 꼬집 그리고 레몬 한 방울을 넣어서 천천히 마시세요. 단 삼 일만 해보세요. 삼 일 뒤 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 한 잔이 여러분의 몸속 염증을 잠재우고 여러분의 새벽을 고요한 휴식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더 이상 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깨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아침에 피곤하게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한 잔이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밤중 갈증과 기억력 저하의 숨은 연결고리를 다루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입이 마르다고 하시는데 그게 단순히 물 부족 때문이 아니라 뇌 기능 저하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은 오늘부터 이 한 잔 실천하실 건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오늘 밤부터 소금물 한 잔 시작합니다. 이렇게 한 줄만 남겨주셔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